What fortune lies beyond the stars? Those dazzling heights too fast to climb. I got so high to fall so far, but I found heaven as love swept low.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hit the ground. What treasure waits within your scars? The gift of freedom gold can't buy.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Everything I am, reaching out, I surrender. Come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I found my love when I laid it down. Upward falling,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hen knees hit the ground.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Upward falling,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hen my knees hit the ground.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eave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Everything I am, reaching out, I surrender. Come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Upward falling, spirit.
안녕하십니까. 10월 23일 사평교회 교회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헌금을 준비합니다. 오늘 말씀을 미리 찾아드립니다. 오늘 말씀 신약성경이네요. 로마서 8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52쪽에 있습니다. 성경을 찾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찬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laughs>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늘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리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 찬양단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는 김정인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하시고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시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가을문이 열리면서 날씨가 밤과 낮 기온차가 많이 납니다. 목사님과 친구들, 선생님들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연약한 저희들 마음도 붙잡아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지키며 굳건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시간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해주실 목사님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섬김의 본이 되는 말씀으로 늘 기억되게 하시며 아름답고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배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임재하시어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성경 봉독 하시겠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 두 구절입니다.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가을이 무르익어 가죠? 가을 되면 뭐 생각나세요? 단풍이 생각나잖아요. 등산을 하고 싶어지죠? 다음 사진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나는지 떠올려 보세요. 암벽을 타고 올라가는 것은 스릴이 넘치고 멋지다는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두렵고 떨리기도 하지요. 왜냐하면 이렇게 암벽 등반은 목숨을 담보로 하는 경기에서 언제 이 밧줄에서 떨어질지 모르거든요. 그런데 암벽 등반하면서 반드시 꼭 갖춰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여기 보는 것처럼 밧줄에 자기의 몸을 튼튼하게 연결하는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 밧줄로 인해서요. 왜냐하면 암벽을 타다가 발을 헛디디기라도 하면 벼랑에 떨어져서 죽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암벽 등반용 밧줄을 국제산악연맹의 기준에 합격한 튼튼한 밧줄을 사용한답니다. 그리고 암벽을 오르기 전에는 반드시 이 밧줄이 튼튼한지 점검을 한다고 해요. 그렇지만 엄격한 기준에 따라서 만든 밧줄도 오래 사용하다 보면 어때요? 낡아져서 끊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인간이 만든 것은 모두 한계가 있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줄, 절대 끊어지지 않는 것이 나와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은 로마서인데 사도 바울 선생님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 쓴 편지예요. 로마에 있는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에요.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 이방인들 사도가 세운 교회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잘 알지 못해서 모세가 말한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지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율법을 꼭 지켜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율법을 지키지 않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그 사람들이 잘못했다고 해서 법정에 고발을 하여서 재판까지 벌이는 일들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로마 교회의 상황을 보면서 답답하고 마음이 너무 아파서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쓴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 읽었던 로마서 성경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은 예수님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답니다. 바울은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율법을 지켜서 잘 지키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저주신 선물이라고 말씀을 했어요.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온갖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아서 의인이 된다고 말씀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로마 사람들에게 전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우리를 어떤 것에도 떼어놓을 수 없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랍니다. 여러분들, 그 예수님의 사랑 여러분들 알고 있나요? 죽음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내어주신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간인지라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방해하는 것들에 쉽게 넘어지고 낙심하고 용기를 잃기도 해요. 우리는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불안해하잖아요. 그래서 걱정부터 한답니다. 내일 날씨가 어떨지를 시작해서 다음 주에는 가야 할 수학여행, 그리고 다음 달 치러야 할 시험, 우리는 매일 근심의 보따리를 짊어지고 산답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세력이랍니다. 사탄은 쉬지 않고 우리를 괴롭히고 걱정하게 하고 스트레스 받게 하고 못 살게 굴게 하는 그런 존재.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탄의 모든 권세를 깨뜨렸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매일 하는 근심 걱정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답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랑을 떼어놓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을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썼던 편지예요. 그래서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고 사도 바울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를 괴롭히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사탄의 세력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놓으니까 사랑하셔서 사단의 모든 권세들을 십자가에서 다 깨뜨렸어요. 여러분, 암벽 이야기, 등반 이야기 생각나나요? 바위를 오르는 암벽 등반에 성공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매우 튼튼한 밧줄로 몸을 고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특수 재질로 만들었던 국제산악연맹의 기준에 통과했던 그 밧줄도 쓸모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밧줄이 낡아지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서는 절대로 끊어질 수 없는 밧줄은 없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어지지 못하게 하는 밧줄이 있답니다. 그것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흘리기까지 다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의 밧줄입니다. 그래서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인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평화롭게 살게 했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친구처럼 살았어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를 친구라고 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아담 할아버지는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열매를 따먹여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담의 후손 우리는 아담 할아버지 죄로 인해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인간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서 죽는 것은 우리 육신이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이 죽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사랑의 말씀 하나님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게 했어요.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가 되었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죽을 거예요. 우리는 90세, 100세까지, 아니 120까지 살지 모르지만 우리의 육신은 죽어요. 그렇지만 우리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다시 부활하여서 예수님께 영원히 천국에서 거하게 된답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를 잘못하게 하는 악한 것들이 많아요. 우리에게 날마다 걱정과 근심을 가져주는 것들, 우리의 앞날을 염려하는 것들이 있어요. 건강도 있고 그리고 돈도 좋지만 우리의 어떤 옷을 입을 것인가, 무엇을 먹을 것인가, 그리고 어떤 것을 할 것인가, 그리고 다음 달에는 시험 때문에 우리에게 닥칠 미래 때문에 우리가 걱정하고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우리를 위해 죽으신 끊을 수 없는 예수님의 사랑의 밧줄이 있어요. 이 밧줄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끊을 수가 없는 사랑의 밧줄이랍니다. 물로 인한 홍수, 화재로 인한 불로 인한 화재, 지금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하는 시험들, 앞으로 우리에게 닥칠 어려움, 질병, 고통, 고난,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랑 때문에 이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과 말미암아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의 밧줄 때문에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랑의 밧줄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가 되었어요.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없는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이 사랑의 밧줄로 연결해 주셨던 것이에요. 그러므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일어나도 여러분들 이 사랑을 줄 때 우리가 낙심하지 않아요. 낭망하지 않아요. 절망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죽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세상에 끊을 수 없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의 밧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8장 38절 39절 말씀 다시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시간에는 내게는 향유옥합 찬양하면서 헌금 드리겠습니다.
내게 향유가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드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이 헌금을 위해서 김정수님께서 봉헌 기도하시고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주님 은혜 가운데 큰 어려움 없이 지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이 귀한 말씀이 우리의 삶에 묻어나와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항상 함께하여 주세요. 이 시간 귀한 예물을 준비하여 올려드립니다. 드리는 손길 손길을 기억하시어서 은혜 내려주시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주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 예수님을 알아가는 이가 많아지기를 바라며 이 모든 걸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2022년도 교회 표가 뭐라고 해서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입니다. 매일 잠을 한 절 쓰고 있죠. 요한복음 큰 소리 읽고 있는 오늘이 23일이니까 요한복음 큰 소리를 읽습니다. 2장부터 7장이 아니라 3장부터 8장까지네요. 아니 22일이 1장이니까 오늘 23장 2장부터 7장까지입니다. 예, 그다음 천로역정 책 읽고 있죠. 매일 오후에 6시부터 10분까지 뭐 잠을 한 절 쓰고 요한복음 읽고 천로역정 읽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이 10월 23일이니까 2장 말씀 읽고 체크합니다. 이 책은 어린이과 읽는 천로역정이고 다음 책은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읽는 천로역정입니다. 이번 주 암송 말씀 큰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확신하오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 다른 어떤 피조물이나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38절 39절 말씀입니다. 이번 주 암송한 친구는 의찬이네. 다른 친구들 기대합니다. 의찬이 감사합니다. 다른 친구들도 다음 주에는 성경 암송 하나님의 지혜와 키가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로마서 말씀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을 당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저희가 배웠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우리는 내일의 삶에 대해서 걱정하고 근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믿음으로 이길 수 있음을 주님 압니다. 사단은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사탄의 세력을 이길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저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0월 30일 주일 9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